한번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우리 죽국진님이신데요. 아, 지금 보시면 예전에 여러분들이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영상으로 소개된 적이 있는 분입니다. 이분이 이제 강화의 달인으로서 이제 소개를 했었는데요. 어, 이제 야른삭사 목걸이가 <laughs> 육 강, 그리고 이제 어, 브로크 신발이 십 강, 요거를 다 띄우신 분이에요. 그때 해서 기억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. 브로크도 십 강을 띄우셨고요. 여러가지로 띄우고 이제 spec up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강화에 거의 뭐, 어, 중독이 되었다라고 해도 좀 이상하지 않으신 분인데, 이거 십만 다이아에 팔렸습니다. 이분 십 브로크 판매 이십오만 다이아에 판매했고요. 어, 이분이 강화의 달인이세요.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면 스펙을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육 강이고 막 이랬었거든요. 그래서 어, 오늘 카톡이 오셨는데 쇼핀이 spec up을 했습니다 라고 하면서 아이디도 바꾸셨는데 한번 어떤 스펙이 달라졌는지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보시면서 어, 좀 이상하다, 스펙 이상한 게 있습니다 하는 게 있으면 어, 말씀 주시면 됩니다. 어, 무기 뭐냐? 맞습니다. 무기가 지금 구 강이시고요. 거래 가능입니다. 아이디가 이상해요. <laughs> 아, 구열산 아니고 구울베이십니다. 지금 뭐 다 찌르시고 있으신데, 그 다음에 구브로크 갑옷 띄우셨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어, 비도프를 생으로 지르셨어요. 어, 생으로 지르셔가지고 띄운 목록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거의 뭐 이 게임을 이게 진짜 힘든 건데 이렇게 다 성공하기가 힘들거든요. 브로크 갑옷, 그 다음에 구브로크, 어, 팔에서 구 띄었고, 그 다음에 칠에서 찔러서 팔 되고, 팔에서 여기서 더 찔러가지고 구 되고, <laughs> 어, 거기다가 그 사이에 또, 어, 찌르는 것들, 야는 삭사, 그리고 이것도 그냥 생으로 질렀다. 야, 이 여러분들 게임 원래는 이렇게 하면 상당히 위험합니다. 이거 찌르시는 게 사실 성공률이 높아서 그렇지 원래 이렇게 게임하면 접혀요. 어, 게임하면 접힙니다. 여러분들 절대 이렇게 따라하지 마시고요. 강화의 비법도 여전히 여쭤봤지만 오늘 또 여쭤봤어요. 뭔가 비법이 있었냐 어, 여쭤보니까 비법은 그냥 뜨겁지 하면서 찔렀고, 길드원 중에서 투력 비슷한 사람이랑 저랑 왔다 갔다 해서 안 되겠다고 하고 뜬다는 마인드로다가 쓱 찔렀다고 합니다. 와, 이 비도프 찌르는 사람이 과금로도 이렇게 잘 안 찌르거든요. 와, 복구하면 재미가 있겠다. 복구할 때 재미가 있겠네요. 비도프를 하시는 게 신기하긴 해. 저번에도 악셀에 다 질러서 다 쳐서 터졌다고 말씀하신 것 같았었는데, 나머지는 요렇게 되어 있으십니다. 울베. 여러분들 지금 울베 그런 말이 좀 있으셨거든요. 어떤 말이 있었냐면 지금 현재 버서커와 그 다음에 발키리 같은 경우에는 최종옵이 열사가 아니고 충격 적중이라는 수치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그게 좋다. 구강의 울베, 발키리의 구강의 울베는 매물이 전 서버에서 거의 없을 거예요. 진짜 없을 겁니다. 웬만해서는 열사로 넘어오셨을 거고 울베를 만들어서 이까지 찌르시는 분은 없었을 건데, 여러분들 만약에 발키리 분들 얼마까지 이거를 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? 공격력 오맥스 세공에 구울베입니다. 공격력 육십이고요. 이까지 공격력이 올라가게 되면 상당히 높아져요. 전설이 무슨 활이 이제 공격이 낮긴 하지만, 네, 돼지 가르기에 넘어짐, 그 다음에 어, 전장 대강하에 넘어짐이 있는데 어차피 조건부 스킬이 넘어져야지만 쓸 수가 있다는 점이 있다라고 하면 음, 저는 나쁘진 않다고 생각을 해요. 삼십오만, 삼십오만이 구강? 구강 삼십오만? 구울배 십이만이면 그 사시는 게 나, 맞지 않나? 십오만 그밖에 안 나가요? 오, 오, 여러분들 십이만, 십오만 밖에 안 나갑니까? 확실히 운이라는 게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이런 거 보세요. 와, 이, 이게 저 반모뎀 전전전 나올 확률이랑 똑같거든요. 저도 한번 띄워보긴 했었는데 공격력, 전영령 이것도 거의 안 보이는 수치거든. 와, 이거 근데 생각해보니까 미친 각인이네요. 반모뎀이 나오면 좋겠지만 반모뎀 전전전은 어, 힘들다고 봤을 때는 그냥 수치만 가져간다라고 일 번 각인 써도 좋은 각인이다 이거는. 아, 축복까지도 하시네요. 그래서 우리 본주님 강화부터 시작해서 아이디까지 남달랐던 우리 본주님의 근황이었습니다.